우리 당의 대통령 후보 김문수 후보님께서 의원총회에 참석하셨습니다. 환영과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만약 민주당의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된다면 지금 받고 있는 형사재판을 모두 중단시킨다. 단 무죄를 선고하는 재판이면 계속해도 된다는 엽기적인 법 개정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토피감입니다. 위증교사, 대장동, 백현동, 위례신도시, 불법 대북 송금, 법카 유용 등등 이재명의 모든 범죄를 무죄로 만들겠다는 이재명 유죄금지법입니다. 한편으로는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까지 공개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탄핵, 청문회, 특검까지 들고 나와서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무도한 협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이제 완전히 대놓고 대한민국 사법부를 이재명 권력의 발 밑에 두겠다는 독재의 본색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의회주의 그리고 법치주의를 송두리째 파괴하고 있는 이재명 독재 세력을 몰아내야 합니다. 그러려면 우리 모두의 힘을 모아 대한민국 애국 민주 세력의 힘을 모두 모아 반드시 유월 삼일 대선에서 승리해야 합니다.